장백산과 압록수는 우리 강역사의 논의에 있어서 결정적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장백산과 압록수의 위치를 어디에 두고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고조선으로부터 대한제국에 이르기까지 우리 강역사의 형편이 크게 좌우됩니다. 역사적으로 장백산은 불함산, 백산, 도태산, 태백산 등으로 불렸으며 압록수는 한서의 마자수로 처음 등장한 이후에 고구려와 고려시대를 거치면서 주로 압록수 또는 압록강 등으로 불렸는데, 이들 모두가 고대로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현 백두산이요 압록강이라 하는 것이 우리 강단사학계의 설명입니다. 즉, 현 백두산과 압록강이 우리 고대 강역사와 활동 영역에 있어서 고정값이라는 것이죠. 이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사학계 통설은 요수를 현 요하에, 위만조선의 왕검성과 고구려의 평양을 현 서북한 평양에 고정하는 등 우리 고대사의 활동 중심을 한반도에 두고서 우리 역사를 서술하여 왔습니다. 만약 역사상의 이들 산과 강이 모두 지금의 백두산이요 압록강이라 한다면 우리 강단사학계의 이러한 설명을 정설로서 그대로 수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연구의 목적은 가능한 모든 사서를 검토하여서 이러한 사학계 통설의 허실과 진위를 가리고 나아가 장백산과 압록수의 역사적 실체를 분명히 밝히는 데 있습니다. 이 연구의 목적이 장백산과 압록수의 실체를 밝히는 데 있다고 하나, 이들 산과 강의 위치를 밝히기 위해서는 당연히 그 시대의 지리상은 물론 국가와 종족의 위치를 함께 논하고 검토해야 하므로 이에 따라서 역사에서의 여러 쟁점과 사실들 역시 검토하고 고찰하였습니다. 즉, 이 연구는 장백산과 압록수를 기준으로 삼아서 고대로부터 근세에 이르기까지 만주와 한반도를 중심한 동북아시아사 제반을 검토하는 작업입니다. 따라서 다룰 내용이 비교적 방대하니 역사 탐문자 여러분께서는 인내심을 가지고 이 긴 연구의 길에 함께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